첩자 잡는 저승사자 장이서. 그는 천마신교 정보조직 방첩대 삼조장이었다. 천마의 직할대로서 첩자들을 수색하고 경멸하는 것이 그의 임무. 그렇게 오늘도 한 놈을 잡아 처리하는데 사실 장이서의 진짜 신분은 따로 있었다. 그는 무림맹에서 파견된 첩자 장이서였다. 시간을 거슬러 열아홉 해 전 정사마전 전 무림을 불태우고 강물처럼 피가 범람하던 재앙의 시대. 그 후 정사마의 지존들은 잠시의 평화를 위해 정전을 맺었다. 하지만 누구나 알고 있었다. 은밀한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그렇게 탄생한 조직이 있었다. 정파가 훗날을 도모하기 위해 만든 비밀단체 암각. 굶주림과 세상을 향한 독기만 품었던 어린 시절의 장이서. 동생을 좋은 곳에 입양 보내준다는 조건으로 그는 심장에 고독을 새기고 암각에 입단하게 된다. 암각 역사상 손꼽히는 훈련 만점자. 단 열네 살에 이미 원로금 묘리를 깨우친 자. 그리고 지금 그를 위해 준비된 비수 같은 시간이 다가왔다. 십오 년 만에 내려온 지령.
망나니 칠공자를 소교주로 만들어라.
여름철 배짱이도 한 수 접어줄 정도로 게으른 천성의 칠공자.
십오 년 만에 고작 이런 명령이라니?
하지만 그 칠공자는 숨만 쉬어도 내공이 쌓이는 천양지체. 그야말로 금수저 중에 금수저였다. 장이서는 계획을 위해 마교 내 제갈서관을 찾아 칠공자에 대한 모든 걸 파헤쳤다. 그리고 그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지닌 삼공녀 사혜령을 포섭하기 시작했다.